빌딩 속에 사뿐히 내려앉는 영화 속의 로봇. 하지만 현실 속의 휴머노이드는 아직도 뻣뻣하게 동작합니다. 사람은 뼈와 근육으로 움직이는 데 비해 모터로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로봇에게 인간처럼 근육을 붙일 방법이 없을까? 국내 연구진이 거미줄에서 그 힌트를 얻어 인공근육 소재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연구팀은 탄소 나노튜브로 기다란 실을 그래핀이라는 첨단 물질로 블록을 만들어 스스로 조립되도록 했습니다. 이 물속에 담긴 검은색 실이 연구팀이 이번에 개발한 고강도 탄소 섬유입니다. 생산 공정이 간단하고 거미줄보다 6배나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인공 근육 섬유를 이용하면 앞으로 인간처럼 움직이는 로봇이나 혈관 속에 들어가는 초소형 로봇 개발이 가능해집니다.
곤충 같은 경우 로봇을 만들 때 모터로서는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인공근육을 한다면 그런 모터의 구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했을 때는 아주 마이크로 사이즈까지 작아질 수가 있습니다.
국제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는 이번 연구 성과를 이번 호 특집 논문으로 선정했습니다. KBS 뉴스 이현정입니다.